반갑습니다. 구독자분들, 삼식입니다. 자, 지금 현재 SK하이닉스 같은 경우는 지금 보시면 다들 아시겠지만 지금 십삼 년 만에 무려 신고가를 달성했어요. 자, 오늘 날짜로 삼십만 육천오백 원을 돌파했죠. 그러다 보니까 저는 이제 그동안 상반기에는 누가 이끌었다? 바로 원전, 방산이 시장을 이끌었다면 이제 하반기에는 딱 두 가지 테마, 반도체 그리고 또 플러스 이 바이오가 다시 한번 자리를 차지할 거라 보고 있는데, 그 중에서 반도체는 워낙 튼튼하죠. 지금 누가 섹터를 다 이끌어가고 있어요? 에이아이가 이 험난한 섹터를 다 이끌어가고 있어요. 특히 엔비디아도 시총 사조 달러를 돌파하면서 그 수혜를 보고 있고, 뭐 지금 뭐 SK하이닉스 뿐이겠습니까? 카카오, 네이버 또한 재미를 많이 보고 있죠. 더불어서 에이아이라는, 에이아이라는 거대한 테마는 뭐 일 년 하고 반짝하고 사라질 건가요? 아니에요. 최소 아무리 못하더라도 삼십 년에서 사십 년까지 우리에게 정말 많은 먹을거리를 줄 거기 때문에 저는 이제 구독자분들께서 원전과 방산으로 재미를 봤다면 이제는 반도체를 먼저 준비해야 되지 않나, 바이오와. 그래서 이번 영상 통해서는 SK하이닉스, 네이버, 카카오가 날아갈 때 그 수혜를 볼 수 있는 반도체 종목 탑쓰리를 먼저 공개해드릴 거고, 이번 영상 통해서 다시 한번 두산 에너빌리티처럼 하반기 오백 퍼센트 이상 떡상할 수 있는 대장 종목까지 제가 바로 공개해드릴 거니까 본격적으로 영상 시작을 하기 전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정말 큰 힘이 됩니다. 구독과 좋아요 두 가지만 먼저 부탁드려 보면서, 자, 우선 이런 뉴스가 바로 오늘 나왔죠. 개미들은 벌써부터 야 이거 고점이 나고 다 팔아치웠는데 하이닉스 십삼 년 만에 무려 최고가로 올라갔습니다. 자, 지금 여기 한번 먼저 보셔야 될 것 같은데 여기 같아요. 오전 SK하이닉스는 제이피모건 등 외국계 증권사 창구를 통한 폭풍 매수세. 자, 외인들은 이제 안 거예요. 특히 제가 잠시 후에 트럼프와 젠슨황이 만난 기사를 보여드릴 건데 에이아이가 앞으로 최소 십 년은 더 해먹을 수 있겠구나, 그걸 느낀 겁니다. 에이아이가 뭐 양자 쪽이라든지 방산, 이제 앞으로 향후 패권을 차지할 수 있을 때 저는 에이아이가 정말 그 기틀이 될 거라 보고 있는데, 저는 오죽하면 이십 년대 초반 지금 뭘 봤어요? 인터넷. 이 인터넷을 처음 접했던 우리 버블 시대가 생각날 정도로 에이아이가 앞으로 어마어마하게 날아가게 될 것이다, 저는 생각을 하고 있는데, 자, 심지어 지금 엔비디아 시총 사조 달러가 넘자마자 젠슨황과 누구? 이 트럼프가 비밀 회동을 했어요. 특히 여기 한번 보신다면 시총 사조 이십억 달러, 한국 전체 지디피의 두 배를 넘어서고 있는 게 누구예요? 엔비디아예요. 회동에서 대중국 반도체 수출 규제 논의했을 가능성도 있고요. 자, 젠슨황은 그간 수출 규제는 화웨이에만 좋다고 지금 공개 비판하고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트럼프가 아, 내가 에이아이 시장을 잡아야 되는 건 맞는데 이제 중국에 대한 규제를 어떻게 해야 될지 지금 대장과 얘기를 해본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점점 점점 시장은 어떻게 되고 있어요? 다들 아시겠지만 이제 트럼프의 뭐가 지금 약해지고 있어요. 상호 관세가 어느 정도 끝나가고 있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나스닥, 비티씨, 자산군의 대장들은 폭등을 하고 있고, 그리고 그중에서 이 엔비디아를 필두로 한 에이아이가 살아나고 있는데, 자, 그럼 우리가 이 엔비디아를 주봉상으로 봤을 때 저희 구독자분들께서도 딱 보이실 겁니다. 지금 이미 이 맥점을 자 돌파했죠. 에스케이하이닉스는 엔비디아가 고점을 찍을 때마다 함께 돌파했었어요. 그리고 잠시 쉬어갈 때 횡보를 했지만 엔비디아가 고점을 찍자마자 하이닉스 또한 지금 추세가 완전히 바뀌었죠. 그렇기 때문에 결국 이제 시장은 에이아이 그리고 플러스 반도체가 엄청나게 꽉 잡을 건데, 물론 반도체도 관세 관련된 규제가 있죠. 이제 다시 한번 관세 관련된 이슈가 나올 거고, 또 뭐가 있습니까? 이미 고점을 찍고 있는 중이에요. 단기간적으로 십칠만 원까지 떨어졌던 에스케이하이닉스는 단 네 달 만에 다시 한번 삼십만 원까지 올라가면서 이 엉덩이 무거운 애가 지금 무려 거의 두 배 가까이 올라왔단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구독자분들께서는 지금 이걸 매매를 해야 되는 건지 아니면 그 수혜주를 찾아야 되는 건지 머리가 많이 아프실 거라고 생각을 하는데, 자, 그래서 제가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준비한 이벤트가 있는데 딱 일 분만 저희 구독자분들께서 집중을 해주신다면 제가 정말 어마어마한 선물을 준비했으니까요. 일 분 꼭 집중을 해주시고, 현재 이천이십오 년 현 시점에서 시장을 이끌어가고 있는 대장 섹터는 누가 뭐라고 해도 에이아이예요. 다들 아시겠지만 엔비디아 지금 시총이 사조 달러를 넘어섰고요. 네이버와 카카오는 에이아이와 코인 정책의 기대로 역사적인 상승 랠리를 펼쳐오고 있습니다. 뭐 두산 에너빌리티, 이건 원전 아닌가요? 원전은 누구 때문에? 에이아이 때문에 올라가고 있잖아요. 더불어서 커지는 에이아이 기대감, 네이버 무려 십팔 퍼센트가 올라가서 관련주 동반 급등을 하고 있고, 심지어 에스케이 하이닉스는 십삼 년 만에 최고가를 갱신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이런 와중에 우리가 어떠한 종목을 사야 되는 건지 머리가 많이 아프실 것 같아요. 현 시점, 그래서 제가 하반기 무려 다섯 배 떡상을 예고하고 있는 이 종목을 공개할 건데, 에이아이 관련 대장주 먼저 삼 등은 카카오와 네이버였죠. 이 등은 에스케이 하이닉스, 뭐 삼성전자가 될 수도 있고 두산 에너빌리티가 될 수 있는데, 제가 이번 영상에서 공개할 수 있는 이 다섯 배 떡상할 대장을 바로 공개해 드릴 겁니다. 자, 그러면 아무렇게나 뭐 차트만 보고 들어가는 게 아니겠죠. 우선 뭘 봐야 돼요? 이 회사가 실제로 매출을 잘 내고 있는지 먼저 확인을 해봐야겠죠. 꾸준하게 지금 매출이 엄청나게 급등을 해주고 있고, 이 종목은 제가 일부러 가려놨어요. 이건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제가 준비한 히든 종목이니까요. 그래서 이 분기 매출, 자, 오늘 날짜로 나온 겁니다. 칠월 십일일 날짜만 보더라도 이 분기 매출이 삼십팔 점 육 퍼센트 급증을 하고 있고 에이아이 수요의 시장 전망을 상회하고 있어요. 즉 이 종목은 뭐라고 있는 종목이에요? 자, 지금 수익이 나고 있고 심지어 이 섹터, 대장 섹터에 포함이 되어 있는 종목인데, 이 종목이 제가 왜 계속 주목을 하고 있냐, 이 종목 지금 보시면 구글과 마이크로소프트 포함한 미국의 양자개발 컨소시엄 백구십이 조 양자 생태계 협력에 급등을 하기 먼저 시작을 했어요. 자, 실제로 지금 유월 달에 이 거래량 한번 체크를 해보신다면 제가 일부러 다 갖고 왔습니다, 구독자분들. 자, 보신다면 유월 달 지금 어떻게 돼요? 지금 엄청난 매집봉이 나온단 말이죠. 근데 지금 주봉상으로 본다면 얘가 정확하게 여기 이 맥점에 막혀 있죠. 그러면 이 맥점을 뚫으면 어떻게 되는 거야? 이렇게 두두두두두 계속 올라가는 거예요. 이미 누구? 에이아이 관련된 대장들은 전부 다 올라갔기 때문에 제가 준비한 아직까지 펌핑이 남아있는 종목들, 심지어 세력들의 매집까지 끝난 이 종목을 바로 공개해드릴 건데, 자, 제가 준비한 구독자 전용 이 히든 종목 받는 거 어렵지 않습니다. 지금처럼 이 바로 앞에 보이는 번호 공일공 구팔육팔 삼일사팔 지금처럼 딱 두 글자 히든이라고 문자로 보내주신다면 칠월달 매매 타점과 더불어서 하반기 공시 일정을 잡아드릴 거고요. 구글 그리고 마이크로소프트가 주목을 하고 있는 생태계 이 협력 대장 종목을 바로 보내드릴 겁니다. 그러니까 혼자서 끙끙대지 마시고 어떤 종목이 올라갈지 어떤 종목이 급등을 할지 찾지 마시고 이런 히든 종목 받아보시고 저희 구독자분들께서도 다시 한번 두산 에너빌리티, 하이닉스, 카카오, 네이버와 같은 급등을 맛볼 수 있을 거니까 내가 하반기 히든 종목이 찾고 있다 하신다면 언제든지 이 바로 앞에 보이는 번호 공일공 구팔육팔 삼일사팔 이 번호로 히든 딱 두 글자만 문자 부탁드려 보겠습니다. 자, 그럼 저희가 또 하나 주목을 해야 되는 건 바로 이수페타시스라고 생각을 합니다. 왜냐면 주봉상입니다. 주봉상으로 지금 이제 맥점에서 맞고 한번 떨어졌어요. 하지만 이수페타시스 또한 지금 최근 육만 이천사백 원으로 정말 엄청난 상승세를 보여주고 있죠. 더불어서 이미 바닥이 탄탄해요. 바닥이 탄탄하기 때문에 지금 흐름을 계속해서 이어나갈 가능성이 큽니다. 물론 이 거래대금은 아직까지 좀 붙지 않고 있어요. 하지만 지금 누구예요? 엔비디아와 에스케이하이닉스가 잠시 쉬어갈 때 그 이등주를 지금 누구? 이수페타시스로 저는 꼽고 있다는 것이고, 그러면 지금 여기를 봤을 때, 자, 특히 외인들 어마어마하게 샀어요. 또 누가 팔았을 때 개인이. 하지만 최근에 이틀에서 삼 일 정도 개인이 들어오자마자 외인들은 다시 한번 눌러주면서 이제 이 중간 고점을 깨려고 노력을 할 거란 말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개미들이 느끼기에는 야 뭐야 에이아이 반도체 올라가서 산다, 이제 좋아서 내가 샀는데 지금 뭐 어떻게 돼요? 또 맞고 떨어지는 거 아니야? 조정 나오는 거 아니야? 눌리는 거 아니야? 고민되실 수 있어요. 하지만 여러분들 결국에 하반기에는 누가 반도체 그리고 에이아이 쪽 관련된 테마들이 급등을 할 거라는 건 다들 알아요. 하지만 좀 기회비용 생각해서 내가 사팔사팔 하는 순간 여러분들의 계좌가 박살 날 거기 때문에 제가 이수페타시스를 정말로 조금 더 끌고 가실 수 있게 도와드릴 거고, 월봉으로 봐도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들 자, 여기에요. 지금 이제 추세가 얼마나 좋아요. 추세가 얼마나 좋습니까? 또한 뭘가 만나고 있어요? 이평선들 다 수렴하고 있잖아요. 그랬을 때 지금 대장 쪽으로 시장에 있는 자금이 몰리기 때문에 누가 지금 에이아이 그리고 이 하이닉스 쪽으로 몰렸던 자금들이 잠시 시장 쪽으로 분배가 되는 시간이 오겠죠. 왜냐? 결국에 주식이건 다른 자산이건 쭉 직진만 하는 차선은 없어요. 어떻게 돼요? 지금 이렇게 횡보도 하고 고점 찍고 다시 한번 눌림목도 나오고 또 박스권 만들면서 개미 떨고 더 큰 상승이 나오고 그거를 반복할 거기 때문에 그 시간마다 사팔사팔 하지 않게 사구팔구 사구팔구 하지 않게 제가 직접 저희 구독자분들에서 뭘 운영하고 있냐? 자, 이렇게 무료 공부방을 운영을 하고 있는 거예요. 여러 가지 자료들 잡아드리고 있고 최근에는 또 어떠한 이슈가 나오고 있어요. 구독자분들. 바로 이거 지금 요즘 시끄러운 자사주 관련돼서 공부할 수 있게 또 잡아주잖아. 그리고 나머지 수익 볼 수 있는 이 히든 종목까지 벌써부터 우리 공부방에 있는 분들은 언제부터? 칠월 달부터 모아가기 시작을 했다는 거지. 이 히든 종목은 제가 잠시 후에 차트를 보여드리겠지만 그거 보시면 딱 느낌이 올 거야. 아, 얘가 왜 이 녀석을 지금 히든 종목이라 칭하고 있는지 바로 느낌이 올 거고, 그러면 그 히든 종목 중에 우리가 또 하나 봐야 되는 녀석이 있잖아. 누구야? 자, 바로 미래 반도체지. 이 미래 반도체도 차트가 얼마나 지금 좋은 위치야. 지금 이 맥점만 돌파하고 나면 얘 어떻게 됐어? 지금 거래대금 들어온 거 봐. 그러면 이 박스권을 벗어날 수 있는 거래대금이 들어오기 시작을 했다는 거고, 지금 물론 여기 이십사 년도 그리고 이십삼 년도 이 고점에 있는 물량들이 매도 물량들은 나올 수 있겠지. 이때 자리 잡고 있는 개미들이 야 이제 본전 치나보다. 자, 어떻게 돼? 매도하겠지. 하지만 결국 미래 반도체 또한 누구의 수혜로? 에스케이 그리고 엔비디아의 수혜로 다시 한번 돌파하는 순간이 올 건데, 물론 아직까지 내가 말해주었던 이수페타시스라든지 하이닉스에 비해서 거래대금은 적은 게 맞아. 하지만 알겠지만 주식 오래 한 사람들은 알겠지만 일 등주 대장이 가고 그 뒤를 이 등주, 삼 등주가 쫓아갈 거란 말이지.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이런 종목들은 급하게 접근할 필요가 없고, 얘가 이수페타시스와 마찬가지로 미래 반도체 또한 여기 뚫는다? 그럼 이렇게 날아가는 거야. 그 시기가 언제? 하반기에 올 거라고. 왜냐? 매출은 조금 더 견고해지고 있고 트럼프 관세가 끝나가면서 금리 인하가 터질 거니까. 그러면 우리는 긍정적으로 봤을 때 현재 차트에서 머물지 말아야겠지. 일봉상으로 봐도 마찬가지야. 지금 어떻게 되고 있어? 이평선들 전부 수렴하고 있잖아요. 그러면 뭐야? 과매도 구간은 끝났다는 거잖아. 이제 과매도 구간은 끝나고 지금 어떻게 되고 있다? 아, 과매수 이제 끝났잖아. 여기서. 과매수가 되니까 이평선들이 어떻게 돼? 수렴하려고 차근차근 모이게 만들잖아. 그러면 이제 과매도 구간이 다가올 때 우리 개미들, 내 영상을 보는 사람들은 뭐 해야 돼? 매집을 준비해야지. 이 매집을 준비하면서 이 거래대금이 들어왔을 때 봐. 자, 유월 이십육일 날 엄청나게 거래대금 들어왔어. 근데 유월 이십육일 날 고점을 찍고 어떻게 돼? 자, 매도 물량 나오면서 지금 개미들 털잖아. 그러면 우리는 이제 여기가 뭐가 되는 거야? 지지가 되는 거야. 그리고 이 지지라인 끝내는 다시 한번 거래량이 터졌을 때 우리는 어떻게 된다? 다음 주에 정말로 이 반도체 관련돼서 너무나도 재미를 볼 수 있겠지. 이 반도체 관련돼서 재밌는 형상. 우리가 뭐야? 재미는 수익을 볼 수 있는 그러한 구간이 다가올 거기 때문에 내가 이런 종목 절대로 포기 못한다고 말을 하고 있는 거고. 자, 그리고 내가 이미 텔레그램 방에다 잡아드린 이 종목도 또 봐야지. 자, 보신다면 지금 어떻게 되고 있어? 이미 고점까지 한번 열려 있잖아. 더불어서 지금 이평선들 어떻게 되고 있어? 수렴하고 있는데 거래대금 또 터졌네. 그러면 내가 말했잖아. 이미 얘는 유월달에 누구야? 지금 양자 관련돼서, 그리고 에이아이 관련돼서, 플러스 에이아이 관련돼서 누구? 구글, 그리고 플러스 마이크로소프트와 지금 생태계 협력을 맺고 있다고. 그러기 때문에 지금 거래량 터졌는데 어떻게 돼? 지금 세력들이 또 누르잖아. 외인들이 또 눌러주잖아. 왜냐? 본인들은 매집이 끝났으니까. 그럼 어떻게 되는 거야? 여기를 뚫는다 그럼 일봉사로 뚫는다 그러면 정말 밑도 끝도 없이 올라가는 거지. 두두두두 올라가는 거야. 이걸 알고 있으니까 내가 구독자분들께 누누이 말씀을 드렸던 거고. 자, 더불어서 주봉만 보더라도 이미 어디까지 열려있는 애야? 삼만 이천 원까지 열렸다니까. 그럼 얘가 어떻게 돼? 여기서 지금 여기 이 맥점을 뚫는 순간, 계속 부딪히고 있는 이 맥점을 뚫는 순간 정말로 엄청나게 두두두두 올라간다니까. 이래서 이미 지금 뭐가 터졌어? 자, 지금 유월달에 이미 거래봉이 터졌잖아. 그리고 또 뭐가 터져? 매집이 끝난 종목이라니까. 지금 이렇게 박스권 유지하면서 매집이 끝났어. 근데 이미 호재거리 내가 보여줬잖아. 이미 마이크로소프트 그리고 누구? 이 구글이 붙어서 지금 이 종목 먹을 준비를 하고 있다니까. 이럴 때 이런 종목을 매집을 해야 된다고 말하고 있는 거고, 그런 것들 놓치지 않게 내가 전부 다 잡아주고 있잖아. 이런 거. 자, 차트 아주 똑같다고. 원전 히든 종목도 내가 하나 잡아드렸지. 근데 이런 종목들 사팔사팔 하면 안 된다 그랬고, 주말 되기 전에 자사주 관련된 거 내가 공부하게 또 도와주고. 아니 이럴 때 우리 구독자분들은 이미 내가 방, 이 방 들어와서 누구? 이 삼식이와 함께하면 시세 읽어줘. 아니 그리고 지금 시황 다 잡아줘. 뉴스 잡아줘. 아니 이러면 여러분들 내가 종목도 주는데 수익 못 보면 바보지 바보. 그러니까 아직까지도 지금 내가 운영하는 이 방 안 들어와 있다 하시는 분들은, 자, 여러분들의 투자 파트너 이 삼식이가 운영하고 있는 이 텔레그램 공부방 전부 다 무료야. 지금처럼 어디야 여러분들. 자, 크게 봐서 공일공 구팔육팔 삼일사팔 지금처럼 두 글자 이 구독만 문자로 보내주면 우리가 실시간 무료 추천조와 더불어서 시황, 뉴스, 실전 매매 전부 다 잡아드릴 거니까 혼자서 끙끙대지 마시고 이 삼식이와 함께 끝까지 가겠다 하시는 분들은 어떻게 돼? 어디로? 공일공 구팔육팔 삼일사팔 이쪽으로 연락 줘야겠지. 자, 그럼 주말에도 불구하고 우리 구독자분들에서 반도체 하반기에 날아갈 종목들 다 잡아드렸어. 대장인 하이닉스, 네이버, 카카오 당연히 가겠지. 근데 그 일 등주보다 더 높게 올라갈 이 등, 삼 등주 수익은 얘네가 더 뛰어난 건 알 거야. 이 이 등, 삼 등주 다 잡아드렸으니까 공부하면서 나와 함께 부자 한번 돼보자고. 자, 그럼 주말에도 나와서 열심히 한 삼식이 위해서 뭐 해줘야 돼? 이 구독과 좋아요 한번 눌러줘야지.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보면서 삼식이는 더 좋은 영상 그리고 더 좋은 소식으로 우리 구독자분들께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